자, 3명의 여학생과 2명의 남학생으로 이루어진 댄스 동아리가 있다랍니다. 학교 행사에서 공연할 대표로 학생 3명을 뽑는다랍니다. 총 5명 중에서 3명을 뽑는 거죠. 자, 이때 여학생을 적어도 2명 뽑는 경우의 수를 구하려고 한다랍니다. 자, 다음에 답하여 보자. 자, 괄호 1번입니다. 가인이는 위의 문제를 다음과 같이 풀었다랍니다. 가인이의 풀이에서 잘못된 점을 찾고 바르게 구해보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럼 이제 가인이가 어떻게 문제를 풀었느냐라는 건데, 자, 일단 여학생 2명을 뽑았답니다. 적어도 2명을 뽑아야 된다고 하니까 일단 뽑았다라는 거야. 그게 아마 여학생 3명 중에 2명인 3C가 되겠네요. 자, 이제 남아있는 학생. 그럼 지금 총 5명이 있었는데 여학생 3명 중에서 2명을 뽑았으니까 여학생 1명이 남아있겠죠? 그리고 남학생 2명도 남아있어요. 그럼 지금 남아있는 학생이 지금 몇 명이냐면 3명이 남아있죠. 그 3명의 학생 중에서 추가로 1명을 더 뽑는다. 즉 3명 중에 1명을 더 뽑는다. 그러면 여학생 2명 뽑았고 이제 남아있는 여학생 1명, 남학생 2명, 총 3명 중에서 1명을 뽑는다라면 여학생을 만약에 뽑았으면 결국 총 여학생 3명을 뽑게 되고, 만약에 남학생을 뽑았다라면 결국 여학생 2명, 남학생 1명을 뽑게 되면서 문제에서 제시한 적어도 여학생을 2명 뽑는 상황이 만들어진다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문제를 풀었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잘못됐대. 그럼 어디서 잘못됐느냐라는 거죠. 자, 중복되는 경우가 지금 발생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 여학생 3명이 있어요. 여학생 3명을 A, B, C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남학생 2명 있답니다. D, E라고 해보죠. 자, 처음에 여학생 3명 중에서 2명을 뽑는다랍니다. 이게 뭐 A, B일 수도 있고 B, C일 수도 있고 A, C일 수도 있고 그런 거죠. 그래서 3, C, E 세 가지가 되는 거죠. 그 중에 한 가지인 뭐 A와 B를 뽑았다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제 누가 남냐면 C, D, E가 남죠. 이때 C를 뽑았을 수도 있고 D를 뽑았을 수도 있고 E를 뽑았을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근데 뭘 뽑았다라고 칠 거냐면 C를 뽑았다라고 해볼게요. 그럼 최종적으로 여학생 3명 A, B, C가 뽑힌 경우가 만들어지겠다라는 거죠. 됐나요? 자, 근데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뽑은 게 여기 9가지 중에 한 가지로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번엔 어떻게 뽑아볼 거냐면은 요 3명 중에 2명을 뽑죠. 근데 BC를 뽑았다라고 해봅시다. 그리고 이제 남아있는 3명 중에서 1명을 뽑을 건데 마침 누굴 뽑았어? A를 뽑은 거야. 그러면 결과적으로 여학생 3명을 뽑았다가 되는 거죠. 이 경우도 여기 9가지 안에 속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ABC 뽑은 거랑 BCA 뽑은 거랑 결국은 누구 뽑은 거야? 결국은 그냥 ABC 뽑았다가 되는 거죠. 결국은 여학생 3명이 공연의 대표로 나갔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을 한 번, 두 번 이러면서 뽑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또 어떤 상황도 있을 거냐면, 어떤 상황도 있을 거냐면은 요 3명 중에서 AC 이렇게 2명을 뽑은 거야. 그러면 남아있는 사람은 BDE가 남아있겠죠? 그때 누굴 뽑은 거야? B를 뽑은 거야. 지금 이 상황도 요 9가지 중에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죠. 결국 이 세 가지는 결국 한 가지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거를 세 개로 세알리는 게 아니라 몇 개로 세알려야 돼? 한 개로 세알려야지. 그래서 9개에서 중복되고 있는 2개를 빼셔서 7개가 최종 답이 된다라는 겁니다. 됐나요? 자, 이제 이 문제를 뭐 이렇게 해서 7가지 방법이 있다, 뭐 이렇게 문제를 푸셔도 됩니다. 근데 보통 이 문제는 이런 식으로 해서 7가지를 뽑아내진 않습니다. 보통 어떻게 문제를 푸냐면, 자, 여학생 3명, 남학생 2명이 있어요. 적어도 여학생 2명이 뽑혀야 된답니다. 그러면 여학생 2명, 남학생 1명 이렇게 뽑을 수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여학생 3명, 남학생 0명 이렇게 총 3명을 뽑을 수도 있겠죠. 그럼 이렇게 뽑는 경우의 수는 여학생 3명 중에서 2명을, 그리고 남학생 2명 중에서 1명을 뽑는 경우가 되겠죠. 그러면 3 곱하기 2니까 6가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의 경우는 여학생 3명 중에서 3명을 뽑는 거죠. 그리고 남학생 2명 중에서는 아무도 안 뽑아요. 그냥 안 뽑으면 되는 거죠. 그럼 얘 몇 가지? 한 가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몇 가지? 총 7가지가 된다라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